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 권선복입니다. 제가 50살에 책을 만들려고 49살부터 1년 동안 원고를 써서 20군데로 보냈는데 어느 한 군데서도 책을 만들어준다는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출판사를 설립해서 현재 15년 동안 1350권 정도 책을 만들었어요. 이 김원배 선생님 주축으로 챗GPT시대 독서 레시피 만들고 즐기기, 이 책이 1320번째 책입니다. 우리 김원배 선생님, 송수경 작가님, 김수현 작가님, 박춘희, 김은미, 한인신 작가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그래도 두 달 동안 커뮤니케이션이 빨리빨리 빨리 되고 책 받아보니까 글씨도 크고 아주 시원시원하니 잘 만들어졌죠.
네.
오늘 이 자리도 실은 못 오는 건데 그래도 여기는 꼭 가야 되겠다. 우리 김원배 선생님 열정, 여기 계신 여섯 분 선생님 열정이 너무나 좋아가지고 우리 정만섭 강서교육장님을 18년 전에 퇴임을 하시고 지금 이제 80이신데 이렇게 정정해요. 네, 오늘 아주 좋은 날이었어요. 제가 아는 후배 아들하고 교육장님 아는 후배 딸하고 한 1월 달에 서로 맞선을 이제 하게 해줬는데 지들끼리 서로 잘 돼서 양쪽 엄마 아버지, 딸 엄마 아버지, 저 우리 정만섭 교육장님 만나서 밥을 먹고 얘기 한참 나눈 후에 저는 5시에 이제 제주도로 뭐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그걸 뒤로 미뤘어요. 여기에 오고 싶어서 정말로 축하드립니다. 정말 책 한 권 한 권이 혼을 심는 일인데 이 여섯 분 선생님이 선생님이시다 보니까 응답이 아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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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가지고 출판사에서 쉽게 좋은 책을 잘 만들어서 이 책은 정말 꾸준히 스테디셀러로 팔릴 수 있는 책이다. 또 우리의 중학교, 고등학교 아이들이 꼭 한 번 정도 읽어보면 도움이 많이 될 책이다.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또 우리 이 작가들이 책을 여러 권씩 구입을 해주셔서 많은 사람들한테 주고 요 근래도 뭐 몇 권씩 더 이렇게 구입을 해주시고 그러더라고요. 참 고맙고 하여튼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 잘 만들어서 대한민국 방방곡곡의 열악한 독서 환경이지만 정서 함양과 독서 증진이 될 수 있는데 부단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우리 정만섭 교육장님 느닷없이 이렇게 오셨는데 일어나셔서 한 말씀만 하시지.
아, 갑자기요?
<laughs>
우선 저는 같은 교육계에 계신 선생님들이 꼭 필요한 책, 교육 전문가는 성공적인 독서를 위한 이 아이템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독서 자체가 아주 중요하죠, 우리 학생들에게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행복에너지를 통해서 한 3년 전에 출판을 하나 했고, 작년에 제가 그 서강대학교에서 저기 국문학 박사 학위 논문을 했던 책, 한국의 우도와 우도론, 이게 최초의 책입니다.
예,
그래서 그 책을 경기출판사에서 학술 청서로 해가지고 지금 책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책은 한 5권 정도 제가 썼는데, 오늘 우리 선생님들의 그 의욕적인 책의 출판 과정을 보고 많은 공감을 느꼈고, 제가 선배로서 격려의 말씀을 드리면서 축하드립니다.
우리 김원배 선생님 지금 18번째 책, 지금 또 한 권 계약을 해가지고 이제 19번째 책 이렇게 쓰고 있고, 한 권 책을 쓰면 책 쓰는 혼이 들어오는가 봐요. 계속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책을 내시는 83살 된 어르신도 있고, 뭐 1년에 두 권씩 막 몇 권씩 이렇게 시리즈로 내는 분들도 있는데, 좀 열악한 출판 환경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는 정신이 있는 이런 저력이 있는 그런 대한민국은 반드시 좋은 나라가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. 또 교육 전문가가 말하는 이 책, 아마 학교에서 꾸준히 희망도서로 또 지역 도서관에서도 비치도서를 이렇게 해가지고 몇 권씩은 꾸준히 팔리는 책입니다. 아마 꾸준히 이제 팔리면 정말 정확하게 계산해서 인쇄비에 다 보내드릴게요. 명함도 만들어서 막 보내드렸더니 아주 좋았죠.
네.
네, 정말 만나 뵈니까 다들 그냥 너무나 인상이 너무나 좋네요. 정말 야, 이렇게 선하신 분들이 있구나, 이런 모임들이 있구나 새삼 느꼈습니다. 제 이름이 선복이거든요. 오늘 오신 분들 선복, 축복, 만복, 인복, 타복, 김원배 작가님 복까지 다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